자, 팔 번 문제입니다. 전기사업자의 업무에 대한 설명이다. 이런 부분도 시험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발전사업자, 전기판매사업자, 전기자동차 충전사업자, 또 재생에너지 전기 공급사업자, 재생에너지 전기 저장판매사업자, 또 통합발전소 사업자, 송전제약 발생, 아, 지역 전기사업자, 거의 대부분 다 포함되네요. 이들이 이제 정당한 사유 없이는 전기 공급을 거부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이런 문장 때문에 다 맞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가지고 뭐 하나 빼먹고 뭐 집어넣고 없는 거 집어넣고 하지 않습니다. 이 번 보시면은요, 이 번 상 중요하죠. 우리가 저기 저, 저 전기 판매 사업자는요, 전기 요금과 기본 공급 약관을 인가받지만 여기 송전 사업자와 배전 사업자입니다. 이들은요, 송전선, 배전소, 요 전기 설비 이용 요금과 이용 조건이 있죠. 이것도 정해가지고 통상자원부장한테 인가를 받게 돼 있다 해서 이거 일 번, 이 번 맞습니다. 또 삼 번 보시면요, 전기 판매 사업자 전기요금과 금방했죠. 기본 공급 약관을 인가받더라 해서 맞는 말이죠. 자, 전기 신사업자 잘 보세요. 요금과 기타 이용 조건에 관한 약관을 정해서 이것은 인가받는 사항이 아니고 신고를 해야 돼요. 신고. 그래서 전기 신사업자는 신고, 요금, 그 약관이 신고사항이지 인가사항이 아닙니다. 신고를 했으면 신고한 것을 써야 됩니다. 신고하지 못한 전기 신사업자를 위해서 표준 약관 정해서 공급하면 또 그것을 쓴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오 번 보시면 전기 판매 사업자는요, 이 어딥니까 저기 저 구역 전기 사업자들과의 잉여 거래에 따르는 전기 요금 등을 정하고 조건을 정하기 위해서 보완 공급 약관 정하는데 이것은 또 인가, 인가받는 사항이다. 그래서 맞는 말이죠. 혹시나 전기 판매 사업자들이 이 전기 사용자들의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 선택 공급 약관 정하면 그것은 인가받는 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선택토로 간다 이렇게 말하죠. 이런 부분 다 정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전기 공급에 거부할 수 있는 사유가 참 많죠. 참 많지만 여기 뭐 전기 요금을 납기일까지 납부하지 않는다 등 이런 것은 통과하시고요. 항상 보시면 시험에 나올 사항들이 있습니다. 삼 번 상에 딱 보시면 우리가 저기 이제 발전소 중에서도 이 화력발전소의 어떤 그 폐쇄를 순차적으로 하기 위해서 환경을 위한 관리 보존에 필요할 때 전기 공급을 정지하고 발전소 없앨 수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 지문이 또 보시면요, 시도지사 또는 기타 행정기관장은요, 시군 구청장을 말합니다. 일반용 전기설비일 때 보시면 뭘 잘못하면 전기 공급 정지를 요청을 받으면요, 전기를, 요청을 하면 전기를 끊는다 등이 있습니다. 사 번 또 맞습니다. 그건 전기시설관리법으로 넘어갔죠. 다음에 오 번 상을 항상 잘 봐야 돼요. 큰 대용량 전기 쓸 때는요, 송전선 공사를 아주 길게 합니다. 그래서 그 규모가 보시면 오른편에 잘 나와 있죠. 오천 킬로와트 이상 일만 킬로와트 미만이면 일 년 전 요청, 십 메가와트, 십 메가와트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일만 이상이고 십만, 십만 미만이다랍니다. 그러면요, 이 년 전에 요청을 한다. 십만 이상 삼십만 미만이면 삼 년 전에 요청한다. 삼십만 킬로와트 이상이면 사 년 전까지 요청해야 큰 거대한 송전선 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십만 킬로 이상 삼십만 킬로와트 미만이면 삼 년이죠. 삼 년. 그래서 이제 오 번 지문이 X가 된다. 이렇게 하십시오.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십 번입니다. 전기 공급의 거부 사유가 참 많죠. 이것도 같은 식의 내용인데 역시 여기 보시면 사 번 상이 X예요. 전기 설비의 정기 점검이 아니고 사용 전 점검, 일반용 설비의 사용 전 점검 받지 않고 달라 못 준다. 이 의미가 이게 포함되었습니다. 사 번 질문 X고 딴 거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삼 번 질문 한번 시험에 나왔었죠. 발전소가 정기적인 보수 기한 중이다. 그럼 전기 못 줍니다. 갈로에 잘 보시면 발전사업자에 한한다. 이런 부분. 여기 시험 나올 때 한번 답으로 나온 적이 있는데 전기 판매 사업자에 한한다. X였습니다. 판매 사업자는 발전소가 전기 안 주면 딴 데서 전기 사와가지고 비싼 전기 사와가지고 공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 번 질문, 사 번 질문 보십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갑니다. 전력거래에 대한 설명이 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합니다. 구역전기, 구역전기 사업자 어떤 부족하거나 남는 전기 보시면은요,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거래가 X네요. 전기 사용자한테 하는 것이 아니고 전기 판매 사업자한테 사오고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판매 사업자지 바로, 어, 전기 사용자한테 직거래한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그래서 전기 판매 사업자 거래할 수 있습니다. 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요, 송전사업자와 배전사업자는요, 그 송전선, 배전선을요, 이 차별 없이 이용하게 전기 사, 그, 차별하게 이용하게 해야 된다. 차별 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 번 상도 보시면, 어, 표준전압, 표준주파수 및 허용오차 범위에서 전기사업자는 전기가 유지되도록 해야 된다. 뭐 이것만 보시고요. 또 오 번 상도 중요하죠. 전기사업자와 한국전력거래소는요, 전압과 주파수를 매년 일 이상 측정해서 결과를 삼 년간 보존한다. 이런 부분도 체크를 같이 정리해 주십시오. 자, 십이 번 갑니다. 전력수급 안정설명이네요. 틀린 것은 무엇이냐 합니다. 자, 우리 전력수급 기본계획 딱 되면 이 년 딱 나와야 됩니다. 무슨 계획 되면요, 뭐 기본, 뭐 또 이런 계획 되면 다 장관이 수립을 하는 것이 있죠. 그 다음에 전기 사업자들은요, 매년 십이월 말까지 계획기간을 삼 년 이상 정해가지고 전기 설비의 시설, 뭐 설치 계획이나 공급 계획을 또 신고하게 되어 있죠. 이것도 맞는 말이죠. 또 삼 번 보시면, 삼 번 넘어가시고 또 사 번 보시면 장관은요, 어, 전력산업 기반 조성 계획을 세우죠. 요것은 삼 년 단위로 세운다라죠. 삼 년 단위. 그래서 전력수급, 전력수급 기본 계획은 이 년, 산업기반 조성 계획은 삼 년 단위로 수립을 한다랍니다. 항상 이런 계획을 세울 때 보시면 무슨 심의 또는 허가, 뭐 인가, 승인 등 하기 전에 심의하는데, 이때 심의 보시면 대부분 다 전기위원회 심의인데, 요 계획들, 무슨 전력수급 기본계획, 전력산업기반 조성계획 등 계획, 계획들 세울 때 심의는 전력정책심의회에 심의를 거친다는 모두 체크해 주십시오. 그래서 보시고요. 또 산업기반 조성계획은 삼 년마다 세우는데, 여기에 근거해서, 어, 전력산업기반 조성계획, 그래서 기본자 빠지죠. 그, 그 전력산업기반 조성계획을 효율적 추진하기 위해서 시행계획, 시행계획을 매년 수립을 한다. 이런 부분도 보시고요. 시행계획 세울 때도 전력정책심의에 심의 거칩니다. 이런 부분 체크하십니다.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자, 전력시장 설명이다. 잘못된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전력시장은요, 한국거래소에서 개설을 하기 때문에 한국전력거래소 회원들만이 거래할 수 있다가 기본적인 원칙이죠. 그래서 일 번 질문 맞습니다.
이 회원서 보시면요. 회원에 보시면요. 이 번 지문 이번에 법이 바뀌었었죠. 뭐냐면 자가용 설비 설치한 자들은 원래 생산한 전력을 거래할 수 없다. 그래서 기본적인 원칙인데, 다만 태양광일 때는 쓰고 남는 것 전부 다 거래할 수 있죠. 태양광이 아닌 설비일 때는요, 연간 총 생산 전력의 오십 퍼센트가 지금은 아니죠. 법이 최근에 바뀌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미만 범위 내에서 거래할 수 있다. 이렇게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번 상은 또 개정상을 본다라면 지금, 어, 지금은 이제 삼십 퍼센트 미만일 때 예, 전력 거래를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X입니다. 지금은요. 그 다음에, 음? 자, 구역전기사업자 남는 전력이 있으면은요, 이제, 예, 특정한 전력시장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맞고요. 또 사 번 보시면 이게 또 틀렸죠. 전기 사용자는 직접 전력시장에 참여하지 못한다가 기본 원칙이죠. 그래서 발전소와 직거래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전기 수전 받는 용량이 일만 아니죠. 삼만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이 되어지면은 전기 사용자도 전력거래소 회원이 되어서 직거래를 할 수 있게 해주죠. 직거래에서 발전소와 직거래하게 해줍니다. 큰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큰 공장 등을 짓는 사업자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소규모 전력중개 사업자도 모집한 소규모 전력 자원들을 생산 또 저장한 전력들을 전력시장 운영 규칙에 따라서 전력시장 거래해야 된다라는 말도 나옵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래서 또 맞습니다. 사 번만 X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되고, 지금은 또 이 번 또 X일 수 있죠. 법이 바뀌었으니까 이 번, 사 번 두 개 다 체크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빈칸을 채워라 되어 있습니다. 전력산업 기반 기금에 아주 많은 재원들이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 많은 재원들 중에서도 이제 우리 전기 사용자가 내는 그 전기 요금들 있죠. 이 전기 요금의 일정 부분에 대해서 부담금으로 또 적립 징수해서 적립을 해두죠. 부담금. 그래서 이건요, 전기 요금의 일천분의 육십오, 육십오 이내의 범위 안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 대통령령 보니까 지금은 원래 작년까지는 삼십칠이었는데 지금은 이십칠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육십오, 이십칠도 기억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전기 판매 사업자들이 어떠한 자가 생산한 전력을 우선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그 대상이 아닌 것이 무엇이냐랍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 혹시나 이거 어디입니까? 저기 분산형 전원할 때는 사만 킬로와트 이하의 발전사업 발전설비였죠. 이천 이만 킬로미터, 이만입니다. 이만 킬로와트 이하의 발전사업자가 생산한 전기죠. 그래서 우선 구매 대상의 발전사업자는 이만 킬로와트 이하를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생산 전기들, 집단 에너지 생산 전기들, 수력발전소 생산 전기 다 이게 포함되는데 구역전기사업자 생산 전기는요, 우선 구매 대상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 남거나 부족할 때 이제 예, 보완 공급약관 통해서 보완해서 음, 판매라든지 또 매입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십육 번 문제입니다. 전기차 충전 사업, 저번 시험에 나왔던 문제죠. 옳은 것은 무엇이냐 묻습니다. 자, 전기차 충전 사업자는 전기 신사업이죠. 신사업은 다 등록이죠. 허가사항이 아니죠. 전기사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X네요.
자, 이번 보시면 맞네요. 전기 충전 요금도요, 우리 휘발유 주유소처럼요, 표시를 해야 돼요. 표시할 때 보시면 이동통신 단말기에 있는 애플리케이션 있죠. 앱에다 다 지금 우리가 저 앱에 보시면 주유소들 뭐, 저, 그, 저 일 리터당 뭐 천칠백십오 원이다 이렇게 다 나오죠. 그런 방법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말이죠. 그래서 보시고요. 전기차 충전 사업은요, 재생에너지를 이용한 생산한 전기라도 전력시장 거치지 아니하고 전기차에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전기요금과 신사업자들은요, 약관은 다 신고사항이죠. 인가사항이 아니죠. 그래서 사 번 또 X네요. 자, 전기자동차 충전 사업은요, 전기 판매 사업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해당한다, 해당하지 않는다. 그래서 X인 것이죠. 그래서 이 번이 맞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를 가봅니다. 전기사업용 설비의 설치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묻네요. 자, 전기 신사업자들을 또 보시면요. 전기 신사업자들도, 아, 전기, 전기 사업자들은요, 공사 계획을 인가를 받는다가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전기 사업용 설비는요, 전기 사업용 설비는 인가받는 게 지금 원칙이다. 근데 경미한 사항에 대해서는요, 이 신고하면 된다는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밑에 이 번 보시면 인가받는 공사 외에 중소, 소규모, 소규모일 때는요, 신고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보시고요. 또 삼 번 보시면은요, 전기사업용 설비의 설치 공사 등이 완료가 딱 되었습니다. 그럼 장관이나 시도가 실시하는 검사에 합격을 해야 이를 사용할 수 있다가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근데 사 번이 X네요. 요 그냥 뭐 딴 우리가 전기 자가용이라든지 일반용은 지금 여기 법이 없으니까 일단 무시하시고, 사업용 보시면요, 칠 일 전 신청한다. 검사받고자 하나 칠 일 전 신청입니다. 그래서 또 검사가 완료가 딱 되어지면요, 오 일 안에 합격 증명서를 내어줍니다. 검사 확인증을 내어줍니다. 오 일 안에. 그래서 칠 일 전 신청 완료 오 일 안에 검사 확인증을 교부해준다. 이렇게 해서 요 두 가지 칠 일 전 오 일 이내 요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시험에 과거에 몇 번 나왔었습니다. 자, 십팔 번입니다. 전기 사업용 전기설비의 검사에 대한 설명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저기 사용 전 검사, 일반용은 사용 전 점검이라 부르는데 사용 전 검사나 점검에 합격하지 못하면 전기를 못 준다가 기본 원칙입니다. 하지만요, 우리 사업용 설비 있죠. 사업용 설비는요, 어, 사용 전 검사에 합격하지 못해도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삼 개월까지 임시 사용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밑에 이 번 지문 보시면 제일 끝에 보시면요, 전체 임시 사용 기간 합쳐가지고 일 년까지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연장할 수 있다는 부분도 같이 체크를 해주세요. 삼 번 보시면 칠 일 전 신청, 검사 신청을 하는 것이죠. 또 사 번에 보시면은요, 사 번에 X네요. 우리가 에, 승강기 일 때 합격하지 못하면 재검사가 이제 보시면 사 개월이죠. 정기 사업용은요, 삼 개월이야. 삼 개월, 삼 개월 해서 삼 개월 안에 재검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 지문 X네요. 해서 보시고요. 밑에 해설 보시면 임시 사용 승인기간 삼 개월 맞습니다. 근데 요건 일 번에 관한 설명이죠. 여기 이 번에 관한 설명이죠. 답은 사 번에 있습니다. 답은 사 번 돼 있는 사 번에 틀린 이유가 뭐냐 하면 우리 전기 사업용 설비의 재검사 기간은 삼 개월, 이것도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그래서 체크 이렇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고요. 자, 오 번 질문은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시고 십구 번 문제죠. 십구 번 문제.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